네, 동동이들 정말 유한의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오늘은 카러플 신맵 해볼게요.
그래서
Nice, nice,
그 임금에게 어떤 물어보면
nice. 오케이, 예.
음,
나이스. 오케이. 오, 좋아, 좋아.
연극이겠다 해서 내가 써가지고 이걸 연기겠다.
나이스. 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선거고, 법원은 일선에서 선거고.
나이스. 이 분, 딱 이 분. 나이스. 네, 동동이들. 오늘은 이렇게 해서, 어, 카러플 신맵 동화카드 왕국의 미로를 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올게요. 그럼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. 빠이 유바. 빠이빠이.